하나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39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중고 거래 해보셨습니까? 저도 중고 거래를 많이 해봤는데요. 아주 쓸만한 물건을 값싸게 살 수도 있고 또 안 쓰는 물건을 팔아서 여윳돈을 마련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잘 하고 있는데요. 이게 중고 거래입니다. 근데 이 중고 거래가 잘 이 거래가 성사되기만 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사기꾼을 만날 때입니다. 혹시 사기 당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중고거래를 하면서 사기를 당해 본 적이 있습니다. 한 30만 원 정도. 이제 물건을 보내주겠다고 약속을 해서 돈을 입금시켰더니 그 다음 날이 되어서 전화를 해보니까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이오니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달라는 문구가 들리면 가슴이 이제 무너지는 것이죠.
이 중고거래 시장도 사기꾼이 많아서 믿고 거래하기가 힘이 듭니다. 그런데 저도 물건을 많이 몇 번 팔아봤는데 저랑 거래하셨던 분들이 한 번씩 그런 연락을 주세요. 아, 그 판매자님은 참 믿을만해서 제가 믿고 입금을 드립니다. 믿고 보냅니다 하면서 문자를 주셔요. 나중에 왜 그런가 했더니 그분이 막 이야기를 하다가 저한테 믿는 분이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목사인지 어떻게 알았는지 알고 보니까 제 아이디가 그 닉네임이 코람데오거든요. 그래서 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그 아이디의 뜻을 알아차리셔서 알아보고는 저를 믿고 거래해 주신다는 연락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제 아이디가 왜 코람데오냐면 제 좌우명이 코람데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 우리가 하나님이 보신다는 의식을 가지고 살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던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갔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입니다. 오늘은 이 요셉의 전 인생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신앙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같이 교훈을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던 자인데 사실 이 요셉의 가정사를 한번 쭉 보시면 그의 가문을 살펴보면 참 평탄치 않았던 가정이었습니다. 요셉의 증조 할아버지였던 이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은 좀 이상한 아버지였습니다. 어느 날 가족과 함께 잘 살고 있었는데 아내와 자녀들에게는 한마디 상의도 하지 않은 채 그냥 하나님이 떠나란다, 떠나자 하고는 짐을 싸들고 목적지도 없이 그냥 떠나버립니다. 거기다가 어느 날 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올라가는 것이죠. 하나님께 번제 드리러 간다. 그럼 아버지, 번제 드릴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셨을 것이다 하고는 올라가서 아들의 손발을 묶어버리고 또 칼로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이것을 보았던 아들 이삭은 아버지를 어떻게 생각하였을까요? 이러한 아버지를 보았던 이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들 둘이 있는데 이 이삭이 형 에서만 좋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이 있으면 첫째 아들이건 둘째 아들이건 이렇게 좀 나눠가지고 주었으면 됐을 텐데, 그것도 둘째 아들한테는 안 주고 첫째 아들한테만 다 주려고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근데 그것도 그냥 주지 않습니다. 고깃국을 끓여와라. 고깃국이 먹고 싶구나. 이 고깃국을 끓여주면 내가 축복을 해줄게. 그래서 에서는 사냥하러 밖에 나가죠. 근데 그것을 듣고 있던 리브가는 한술 더 뜹니다. 보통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 이삭, 어떻게 둘째 아들은 생각 안 할 수가 있어? 하면서 얘기를 하면서 둘째 아들한테도 좀 축복을 나눠주세요. 야곱한테도 좀 주세요. 이래야 정상인데 어떻게 합니까? 야야야, 털 붙여, 털 붙여. 털을 붙여가지고 야곱을 너가 에서인 척해 해서 가가지고 이제 축복을 다 받아내는 것이죠. 무슨 만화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삭은 또 거기에 속아가지고 축복을 또 다 해줘버립니다. 그것 때문에 또 이 두 형제가 우애가 다 산산조각 나버리죠. 어쨌든 또 이런 것을 경험했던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도 한 아내만을 극진하게 사랑합니다. 다른 아내는 찬밥 신세입니다. 거기다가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이 아들만 엄청나게 편애하죠. 다른 자식들에겐 주지 않았던 이 채색옷, 색동옷을 지어 입혀주는 겁니다. 그 당시에 그러한 색동옷, 그 색이 있는 옷감을 어디에서 구했겠습니까? 천연 재료로 아름답게 만들어놨던 구하기도 힘든 색동옷을 입혀주었던 것이죠. 그것을 보고 있노라면 형제들의 시기가 더욱더 높아져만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형제들 안에는 형제 우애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요셉의 가문이 그런 가문입니다. 복잡한 가정사 속에 있었습니다. 문제가 없을 수 없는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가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이상한 가문, 문제가 많은 가문을 사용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도록 모든 상황을 만들어 가시면서 이들을 이끌어 가 주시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으로 넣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달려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모습, 그들의 태도, 그들에게 달려있던 것이 아니라 오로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 이상한 가정들의 특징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한 가족들을 하나님이 붙드셔서 하나하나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닥쳐져 있는 어떤 가정 속의 문제들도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넣어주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성공도 실패도 좌절도 우울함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실패해도 좌절해도 가정에 어떤 문제가 생겨도 우리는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실패하셨습니까? 혹시 넘어지셨습니까? 혹시 좌절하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요, 그 하나님 앞에 서 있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실패했다고 좌절했다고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완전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형들의 이 시기 속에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가게 됩니다. 원래는 이 세겜 땅에 있어야 했던 형들이어서 세겜 땅으로 갔더니 이 세겜 땅에는 없고 도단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다시 도단까지 가서 형들을 힘들게 힘들게 찾아가서 만나게 되었죠. 그런데 요셉을 보자마자 형들은 어떻습니까? 그가 입고 있던 이 색동옷을 보면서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형들 중에 아버지가 멸시했었던 그 레아의 아들들, 아버지의 편애를 알고 있었던, 특별히 그 편애를 받고 있었던, 다른 방향의 편애를 받고 있었던 이 레아의 아들들이었던 루벤, 레위, 시므온, 유다는 더 화가 많이 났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들은 이 피맛을 보고 왔기 때문에 지금 아주 그 피맛에 흥분해 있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34장에 보시면 레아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이 시므온과 레위가 가서 거짓말로 할례를 받게 하고 아플 때에 그들을 쳐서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들이 지금 피맛을 본 이후에 아주 흥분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거죠. 그런 상태 속에서 요셉이 등장한 겁니다. 형들 중에서 누가 죽이자라고 했겠습니까? 이 레아의 아들들 중에 그 피맛을 봤던 시므온과 레위가 이 요셉을 죽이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첫째였던 이 르우벤이, 그래도 죽이는 거 좀 그렇다, 그냥 구덩이에 넣어놓자 해서 구덩이에 지금 이제 빠뜨려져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 구덩이는요, 뭔가 이렇게 널찍한 그런 구덩이가 아니라 그 구덩이에 딱 들어가면 혼자 자력으로 나올 수 없는, 그냥 이렇게 뭔가 많이 움직여가지고 자기가 뭔가 해보려고 할 수도 없는, 그냥 하염없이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그 하늘에 나 있는 구멍만 쳐다볼 수 있는 그 구덩이에 요셉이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덩이 밖에서는 얘를 어떻게 죽이자, 저렇게 죽이자, 아주 끔찍한 말들이 오고 가는 것을 요셉은 듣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와중에 유다가 죽이지 말고 저기 저 상인이 지나가는데 상인에게 팔아넘기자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 유다를 통해서 이어지는 겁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자였기 때문에. 르우벤은 왜 안 됐습니까? 그의 이제 어미와 또 간통을 저지르는 일을 했기 때문에 이 르우벤은 제외됐고, 시므온과 레위는 손에 피를 묻혔기 때문에 제외됐고, 그래도 생명을 건져줄 수 있었던 유다를 통해서 그 구원의 족보가 이어져 가는 것이죠. 그랬습니다. 그 끔찍한 말이 오고 가는 가운데서 요셉이 바라볼 곳은 하늘밖에 없었습니다. 사방이 막혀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무기력함 가운데서 요셉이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져 버린 요셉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빠져있는 이 구덩이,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유다를 통해서 구원된 생명, 이것은요, 그 뒤로 이 구원의 여정이 계속 이루어져 가면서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그의 백성들에게 반복해서 주시는 메시지세요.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광야라고 하는 하나님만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으로 인도함을 받았고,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없도록 하나님은 그런 여건을 마련해 놓으셨고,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그들이 생명을 얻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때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문제들, 환난들, 고난들, 어려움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들에게 주시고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다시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을 때 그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 그 메시지가 이 구덩이 빠져있는 요셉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구덩이에 빠져있는 것과 같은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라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냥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기도하고 적극적으로 예배하고 적극적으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을 하던 요셉에게 또 다른 시련이 찾아옵니다. 바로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입니다. 요셉은 6절에 보시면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라고 나옵니다. 성경에는요, 이 외모가 빼어났던 사람들이 여럿 등장하는데요. 그 중에 다윗이 또 잘생겼다라고 성경에 표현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이 다윗이 핸섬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요셉을 향해서는요, very handsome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다윗보다 훨씬 더 잘생긴 사람이 요셉이었던 것이죠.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요셉에게는요, 후광이 비치는 거예요. 노예잖아요. 지금 종입니다. 걸레질 하나를 해도 매력적인 겁니다. 이 걸레질을 하면서 막 땀에 젖어 있는 그 달라붙은 선명한 복근을 보면 그 주변에 있는 여자 종들이 막 눈길을 못 대는 거예요. 땀을 흘렸으니까 또 씻어야 되지 않습니까? 물을 한 바가지 머리에 탁 끼얹고, 그때는 또 머리가 또 길었겠죠. 머리를 이렇게 막 좌우로 몇 번 흔들면 여자들이 홀딱 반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노예입니다. 노예. 그 당시의 노예는요, 물건이죠. 그 주인이 가라고 하면 가고, 오라고 하면 오고, 앉아라 하면 앉고, 해라고 하면 해야 되는 것이 이 노예입니다. 주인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노예였습니다. 만약에 그 여러분들의 집에 이 차은우가, 차은우 좀 장동건이, 이제 그 고개를 이제 끄덕이시는군요. 장동건이 여러분들의 집에 종으로 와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물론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지키겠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앙자들이라면 어떨까요? 보디발의 아내처럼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조각 같은 요셉을 보고 보디발의 아내가 결국 그를 부릅니다. 요셉, 나와 연애하자. 내 침대로 들어와. 그랬더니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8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아주 건방지게 딱 잘라서 단호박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극에서 만약에 종이 주인의 아내, 이 마님을 거스르고 대들면 어떻게 됩니까? 맞아서 죽거나 아니면 죽도록 맞고 버림을 당하겠죠. 그런데 종놈이 장동건이니까 이렇게 막 거절, 싸가지 없이 거절을 해도 지금 용인을 해주고 그냥 그래 그대로 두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넘어가지 아니하고 한 번이 끝이 아니라 보디발의 아내는 날마다 날마다 그를 찾아옵니다. 걸레질 할 때도 찾아오고 밥 먹을 때도 찾아오고 잘 때도 찾아오고 심지어는 화장실에 들어가 있는 데도 막 찾아오는 겁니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요셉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보디발의 아내가 진짜로 매력적이지 않았다면 더 쉽게 거절할 수 있었겠죠. 할머니같이 늙은 사람이었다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당대의 이 군대 장관 보디발, 지금으로 따지면 장군입니다. 돈도 있고요, 명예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렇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은요, 그 동네에서 정말로 소문난 미인을 아내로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주 젊고 아름다운 여인을 아내로 취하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디발의 아내는 할머니가 아니에요. 못생기지 않았습니다. 요셉처럼 아주 젊고 이쁜 여인이었습니다. 충분히 흔들릴 수 있을 만한, 충분히 혹할 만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끝까지 거절하고 결국에 자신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그 자리를 떠나게 되죠. 그래서 감옥에 갇힙니다. 어떻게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를 거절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까 8절에 거절하는 말 속에 처음에 시작의 핑계의 시작은 보디발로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 이 범죄는 누구 앞에서 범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께 짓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보면 지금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아무도 모릅니다. 또 그렇다고 하고 소문이 나더라도 그 누가 뭐라 할 사람도 없습니다. 요셉뿐만 아니라 다른 멋지게 생긴 남자 종들은 다 그녀의 소유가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 하나가 그렇게 넘어간다 하더라도 아무도 모릅니다. 오히려 그렇게 넘어가고 나면 절대 권력을 자신의 등에 업을 수 있었던 것이죠.
거기다가 주인이 유일하게 금했던 금지령, 선악과와 같은 그녀였습니다. 꼭 하지 말라고 하면은 더 하고 싶은 그런 반항 의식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아담은 그 선악과를 따먹었지만 요셉의 신앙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이었기 때문에 거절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요셉이 감옥에 갇히고 난 다음에 그 집안에는 이 요셉에 대한 이야기들로 이슈가 막 되었을 것입니다. 으이구, 그냥 눈 한 번만 꼭 감고 넘어가 주지. 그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는 그 하나님 찾다가 저렇게 감옥에 갇히는, 아이고, 뭐 그렇게 하면서 이 주변의 비난과 조롱소리가 있었겠지만 그는 그의 신앙을 지킵니다. 자신을 구덩이에서 건져주셨던, 자신에게 꿈을 심어주셨던 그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을 지켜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처럼 다가옵니다. 가장 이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거절하기 힘든 유혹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거기다가 날마다 날마다 찾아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유혹이 넘어가면 우리가 얻을 것이 많아 보입니다. 절대 권력을 누릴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이번 한 번만이라는 아주 달콤한 말로 우리를 꼬드깁니다. 그런데 그 한 번만이라는 말에 속아서 넘어가 버리면 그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또 그냥 거기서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더 큰 유혹들이 들이닥치게 됩니다. 이것이 사단이 쓰는 방법이에요. 요셉이 만약에 보디발의 아내와 하룻밤을 보냈다면 그 이후로는 소문이 나겠죠. 보디발의 동생, 보디발 아내의 엄마, 보디발 아내의 이모, 보디발 아내의 사촌 등등 여기저기서 더 심한 유혹들이 생겨났을 것입니다. 너네 집에 장동건 같은 애가 있다며? 나도 한 번만 빌려달라 라고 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더 큰 유혹의 구렁텅이 속으로 빠져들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한 번만 속아서 넘어가 버리면 한 번만이 한 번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연결되고 깊어지고 무뎌지고 심해져서 우리는 바닥에까지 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이 이런 유혹들과 어려움들이 즐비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가정 문제가 가득하고 구덩이에 빠진 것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 닥쳐 있고 매력적인 유혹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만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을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와 말씀으로 그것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너무 당연한 얘기 하시는 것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제가 당연한 이야기 합니다. 기도와 말씀입니다. 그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풍성해야 하는데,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없을 수 있으니 스스로 좀 잘 돌아보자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이 기도와 말씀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으로 데려다 놓아줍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 속에는 기도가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꼭 교회 와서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일상 속에서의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 앞에서의 인식, 그것이 곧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방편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유혹과 어려움들 속에서 무엇이 진짜 올바른 선택인지, 무엇이 진리의 길인지를 알 수 있도록 그 기준을 세워주는 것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음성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나님 앞에서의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읽으셔야 됩니다. 통독하셔야 되고요. 묵상하셔야 되고 또 묵상한 내용들을 가지고 적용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고 기도로 늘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을 가지며 살아갈 때 우리의 가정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구덩이에 빠지는 어려움들을 겪는다 할지라도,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이겨나가며 견뎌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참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무기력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닥쳐있는 이런 많은 상황과 문제들 속에 우리는 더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고 그 의식을 가지고 말씀으로 명확한 기준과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밝히 보여지는 그 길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가 요셉처럼 잘 준비되고 훈련받고 연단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멋지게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말씀을 듣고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의 사랑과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들었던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찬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기꺼이 주께라는 찬양입니다. 주님의 약속이 아득하게 멀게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마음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가 또한 그 마음을 알아서 힘든 것들을 이겨내고 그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들었던 말씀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